강남 빌딩의 거래가 이렇게 많이 되는데 왜 빌딩 시장이 어렵다고 하나, 이 생각을 좀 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렇게 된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반갑습니다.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강남빌딩 시장의 상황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얘기해드리는 거는 물론 저의 경험과 현장에서 계속 있으면서 제가 알게 된 내용들을 전해드리는 경우도 많았는데, 오늘은 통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그 통계에 대한 모든 수치를 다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외워서 그 얘기를 하기는 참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한 그 통계가 궁금하신 분들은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카페에 보시면 제가 자료를 다 조사해가지고 올려놨거든요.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전체적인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 강남 빌딩의 거래가 최근에 많이 없다고 하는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강남 빌딩 시장 어렵고 어쩌고저쩌고, 뭐 부동산도 어렵고 뭐 건설사 설계사도 어렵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듣고 궁금했어요. 이게 정말 사실일까? 저는 뭔가를 들으면 확인을 해보거든요. 어떤 얘기를 듣고 모든 걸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제 일에 관련된 거니까 확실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었냐면 2023년 작년보다 올해에 강남 빌딩의 거래가 100개 이상 늘었어요. 작년에 180개 정도가 되는데 올해 11월까지만 되는데도 거의 100개 정도가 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 전년도, 전년도, 전전전년도 2018년부터 올해까지의 자료를 다 조사를 해봤어요. 그걸 보고 제가 느낀 거는 강남 빌딩의 거래는 이미 정상화되었다고 느꼈어요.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지금 높아진 거예요. 2019년 그 정도 수준이더라고요. 이걸 보니까 강남 빌딩의 거래가 이렇게 많이 되는데 왜 빌딩 시장이 어렵다고 하나, 이 생각을 좀 하게 됐단 말이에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코로나 시기에 강남 빌딩 가격이 막 올랐단 말이에요. 그 거래량도 막 1, 200개씩 늘었어요. 1년 기준으로 막 200개 이상씩 막 늘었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됐고 강남 빌딩의 거래가 엄청나게 많이 됐어요. 그 당시에 이런 얘기 들었을 거예요. 코로나 초기에는 강남 빌딩이 앞으로 잘못된다, 뭐 자영업이 망해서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많았잖아요. 전 그때도 아닐 거라고, 앞으로 괜찮을 거라고 얘기했었는데 그때 그런 얘기 매일매일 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지금도 유튜브에서는 엉뚱한 얘기하고 있겠죠. 그때 얘기했던 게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하여간 그랬는데 강남 빌딩 시장은 막 거래가 엄청 됐어요. 그렇게 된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초기 시장에서, 그러니까 2019년 전후, 20년 전후 이때 강남 빌딩 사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exit해서 뭐 몇십억 벌었어요, 이 얘기를 광고하는 곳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 엄청나게 많은 수의 사람들이 유입이 된 거예요. 강남의 빌딩만 사면 몇십억을 번다, 이 생각을 가지고 들어왔던 사람들이 많았죠. 그런 얘기를 할 때도 저는 뭐 강남 빌딩은 그러려고 사는 게 아니라 장기로 보유하려고 사야 된다, 자녀를 물려줄 만큼의 정말 갖고 있고 싶은 건물을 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는 오히려 제가 좀 뭐 엉뚱한 얘기를 들었죠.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옹호를 받고. 근데 지금 그런 얘기 아무도 못하죠. 하는 사람들 몇몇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 지금 뭐 대놓고 얘기하기 힘든 시점이란 말이에요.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때 그렇게 유입된 사람들이 많아서 이 업계에도 이 업을 하는 사람들이 엄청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회사들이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서 거래가 이전으로 돌아가니까 그만큼 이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어려워진 거예요. 예를 들면 대학교 앞에서 평상시에 꽃을 팔던 꽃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졸업 시즌, 뭐 입학 시즌 그런 때는 막 차를 갖고 와서 팔고 막 이런 사람들이 막 모여가지고 막 팔잖아요. 근데 졸업 시즌, 입학 시즌이 끝났어요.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장사가 안 될 거 아니에요. 원래 꽃의 수요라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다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 바로 그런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정상화됐기 때문에 막 올라갔을 때를 기준으로 우후죽순 생겼던 업체들이 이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시장은 완전히 탄탄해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은 이전에 몇 년 전에 비해서 시세 차익 단기간에 얼마 벌 거야, 몇십억 벌 거야 막 이러려고 들어왔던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건물 써야지 하는 사람들, 첫 번째. 두 번째는 나는 하나 사서 오래 갖고 갈 거야, A급 정말 괜찮은 거 사야지 하는 이 두 부류이기 때문에 이전에 강남빌딩 시장으로 돌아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뀐 거죠. 이때처럼 막 400개씩 막 이렇게 거래되던 게 아니라 그거보다 훨씬 낮아지면서 정상적인 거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강남 빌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총 세 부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강남 빌딩 시장 참여자, 건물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살 수 있는 자금력이 있는 사람. 두 번째는 강남 빌딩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 못하는 사람 이런 거죠. 그러니까 강남 빌딩이 있지도 않고 내지는 강남 빌딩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없으면서도 살 생각도 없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는 강남 빌딩 시장을 돕는 사람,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설계사나 건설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분들이죠. 이 세 부류가 다 같이 얘기를 해요, 강남 빌딩 시장에 대해서. 근데 정말 아이러니한 거는 이 첫 번째 부류는 제일 말이 없습니다. 움직일 때 조용히 움직이지 막 얘기를 하면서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류는 늘 안 좋게 얘기해요, 당연히. 세 번째 부류는 좋게 얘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근데 제가 이 시장에 쭉 있으면서 투자자의 입장에서 이 세 이야기를 들어본 결과 이 두 번째 얘기는 저는 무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이 건강에 관심이 있고 건강하게 살고 싶어하고 그래서 먹는 거든 운동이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관없이 맨날 패스트푸드 먹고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이런 사람이 건강에 대해서 논한다면 이거는 사실 맞지 않는 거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 세 번째 부류의 얘기는 들으면 저는 확인할 건 확인하고 아닌 건 아니라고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찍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강남 빌딩 시장이 앞으로도 더 기다렸다가 나중에 가격이 더 떨어지면 사야겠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현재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거래량을 보면 이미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의 움직이는 사람들 중에 아까 말한 두 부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쓸 사람 내지는 장기적으로 갖고 갈 사람. 근데 제가 시장에서 느끼는 거는 이분들이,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분들이 사는 위치나 건물의 크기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본인 사업을 운영하기 적당한 위치나 크기를 찾는데, 그런 경우에 정말 괜찮은 거를 선택하는 경우들이 드뭅니다. 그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얘기해 드릴 텐데, 짧게 얘기하면 사업을 운영하면 내가 원하는 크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 자금이 그 크기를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자리가 후퇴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입지의 건물을 선택하는 경우가 조금 드물긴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면요. 지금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 이전에 얼마짜리 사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얼마를 남길 거야 이런 생각을 갖고 했던 분들이 지금 이제 손해를 보면서 도태되는 상황이 있더라고요. 제가 뭐 요즘에 다녀보고 건물 상황 보고 막 이렇게 보면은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들을 본인이 직접 쓸 분들이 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강남빌딩 시장의 거래는 이미 정상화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 정화의 시간, 옥석 가리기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그럼 난 좀 더 기다려야 되나, 가만히 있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육식동물이 사냥을 할 때도 막 뛰어다니면서 사냥을 하진 않잖아요. 어떤 사냥감 가까이에 갈 때는 최대한 조용히 가까이 갔다가 잡을 때 한 번에 확 덮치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내가 정말 괜찮은 A급의 강남 빌딩을 살려고 한다면 충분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공부라는 게 자료조사와 내가 지금 상황이 맞나 틀리나를 물건을 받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필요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해놓고 정말 괜찮은 건물이 나오면 바로 살 수 있어야 되겠죠. 그 공부에 필요한 게 강남빌딩 가격 대사전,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카페 보시면 모두 다 볼 수 있습니다. 강남빌딩 가격 대사전뿐만 아니라 강남빌딩 입지 8법칙, 강남빌딩 사는데 필요한 뭐 협상의 법칙 뭐 이런 것들 제가 써놓은 것들이 많습니다. 이것들 보시면 적어도 아무것도 몰랐던 분들도 중수에 가까운 실력은 갖추게 되실 거예요. 적어도 이걸 보면 아니다 맞다 판단할 수 있는, 적어도 아닌 걸 아니라고 알 수 있는 정도는 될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도 엉뚱한 걸 잘못 사서 고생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적어도 그렇지 않게 방지할 수 있는 실력은 갖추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제가 오늘 말한 그 수치들 다 외우고 얘기하진 못했지만 카페에 제가 상세히 써놨으니까요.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료 한번 보시면서 한번 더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